안녕하세요. 양반코딩입니다. 오늘은 좀 쉬어가시라고 여러분들 공부하기 싫어하시는 거 알기 때문에 공부 안 하고도 고수인 척 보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에 처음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주위에 개발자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개발자들이 디버깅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뭣도 모르면서 막 헛소리 하시면은 개발자들이 디버깅하러 막 접근을 할 거예요. 꼭 조심해 주셔야 되고, 아무 때나 맥락 없이 코딩 얘기 하지 마시고 아 지금 해도 되겠구나 싶을 적절한 기회에 얘기해 주시고, 여러분들 밑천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빠르게 아 내가 아는 척 한번 성공했다 하시면은 바로 빠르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면 되냐? 코딩, 프로그래밍 언어가 요즘 거의 상식 수준이기 때문에 무슨 언어 하세요? 라는 질문, 언어에 대한 질문이 많이 올 거예요. 여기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C나 자바랑 파이썬 얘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너무 많이 알려진 언어고 많이 쓰는 언어고, 요즘 초등학생, 중학생들도 좀 해봤다 하는 애들은 C나 자바랑 파이썬은 해본 친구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털릴 수가 있어요. 그럼 절대 안 되고요. 제가 엄선한 아는 척하기 좋은 언어가 이 세 가지가 있어 보이는 언어가 세 가지가 있는데 스칼라랑 얼랭이랑 하스켈입니다. 이걸 고른 이유는 첫째로 이름이 멋있어요. 멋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게 좋은 언어라는 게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는 언어들이고 이게 범용적으로 좋은 언어들이요. 이게 사용 용도가 국한되어 있는 언어들이 아니고 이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언어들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이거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아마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 중에 스칼라나 얼랭이나 하스켈로 뭘 좀 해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냥 거의 없다도 아니고 없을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아는 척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어떻게 아는 척을 하면 되나? 위키에서 쳐보시면 됩니다. 언어 세 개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하세요. 스칼라라고 칩시다. 스칼라라고 치면은 전부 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나무 위키에서 치고서 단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스칼라는 다중 패러다임이라는 단어가 있구나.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적당히 지어내시면 돼요. 스칼라는 다중 패러다임 언어이기 때문에 뭐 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적합해서 저는 요즘 스칼라를 해요. 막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상대편이 뭐 더 물어볼 것도 없어요. 왜냐면 모르거든. 스칼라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척을 살짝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조금 코딩을 좀 해봤다는 잔챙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잔챙이들이 어떻게 질문을 하냐면은, 보통은 여기서 끝나는데 혹시 잔챙이들이 추가적으로 뭐 어떤 공부하세요? 뭐 어떤 거 개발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무조건 뭔지 몰라도 되니까 데브옵스 한다고 하셔야 돼요. 데브옵스를 왜 해야 되냐면은, 이게 사실 데브옵스라는 개념이 일로 코딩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당연한 개념이에요. 이게 다, 당연하게 써야 되는 개념인데, 이게 실제로 운영을 하면서 겪는 거라기, 거기 때문에 독학을 하시거나 뭐 어디서 배우시는 분들은 데브옵스를 접할 일이 없어요. 이게 왜 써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뭔지 잘 몰라서 그쪽에서 아마 막힐 거예요. 상대편 그 잔챙이들이. 그렇기 때문에 데브옵스를 하신다고 하면 되는데, 데브옵스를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한다고 하면 되냐면, 여기 로드맵 점 에스에이치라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로드, 로드맵 점 에스에이치 들어가셔가지고 데브옵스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 누르시고 위에 쪽은 걸으시고 밑에 하반신 쪽에서 적절한 노란 네모랑 그 밑에 딸려있는 네모들을 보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 이거 하나하나씩을 고르고 저는 Kubernetes를 사용한 container orchestration에 대해서 요즘 관심이 있어서 공부하고 있어요. 저도 이런 식으로 이거를 사용한 이거를 하고 있다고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Terraform을 사용한 infrastructure provisioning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뭔지 알 필요 하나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편도 데브옵스에 대해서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아, 그러시구나 하고 대화가 끝나고 여러분들은 아는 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때요? 쉽죠? 끝.